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목신의 축제에서 어떻게 자원을 캐고 어떻게 상점을 교환해야 최대 효율을 볼 수 있을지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영상입니다. 제가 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됐냐면, 보시면 60레벨 클리어 시 나뭇잎 30개와 그리고 원석 5번째를 줘요. 그런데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이 5번째 원석이 남아 돌 겁니다. 왜냐면 차원의 경계 마지막에 두 번에 걸쳐 있었기 때문에 이 재료만 계속 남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 저는 지금 여기서는 125개인데 사실 가방에 5단계 원석을 바꿀 수 있는 게 거의 한 50개? 100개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보다 엄청나게 많은 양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할 수 있겠고, 또 만약 우리가 한 달 동안 이거를 클리어하면 이게 보통 평균 8개, 9개 주거든요. 이제 거의 몇백 개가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쓸데없이 필요 없는 원석을 얻기보다는 차라리 약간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여기 좀 부족한 4단계 원석을 먹는 게 좋다라는 의미의 영상입니다. 아니 그러면 50레벨 소탕하게 되면 나뭇잎 5개를 손해보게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상점 보시면 생각보다 나뭇잎 보상이 먹을 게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빵 효율 대비 이 거래 비율이 너무 안 좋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한정구매 999회. 이거는 한정이 아니라 함정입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이게 나뭇잎 30개를 먹으려면 빵 30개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빵 30에 고작 2,000골 준다는 거죠. 그래서 거래 비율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절대 사면 안 되는 그런 골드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물약도 마찬가지. 빵 30에 물약 10개요. 안 사고 말죠. 그래서 이 두 개는 절대 사면 안 되고, 그나마 이것보다 효율이 6배 좋은 이 골드는 살만해요. 이건 제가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 초록색 잎으로 살만한 템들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로 주사위 먼저 1순위로 사시고요. 그 다음에 2등은 여기 있는 제작핵, 장신구 정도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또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55레벨 특성 재료, 이게 많이 모자라실 거예요. 6단계 재료라서 이거 무조건 다 사시고, 그 다음에 장비 재료는 이것만 25레벨만 사면 돼요. 이렇게 해서 1순위는 다시 여기 주사위, 2순위는 제작핵, 그리고 3순위는 55 장비, 55 특성, 그리고 4순위가 25레벨 장비, 그리고 5순위가 여기 골드, 이렇게 구매하시면 끝입니다. 다른 거는 사실 살 이유가 없습니다. 우선 영혼석, 이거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왜냐면 결국에 영혼석은 우리가 장비를 만들기 위해 모으는 거잖아요. 근데 딱 계산해보면 빵 900개에 랜덤 SSR 하나? 이거는 수지타산이 안 맞죠. 그래서 <laughs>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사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장비 재료, 이거 같은 경우는 경군도에서 4, 5, 6단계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많이 넘치실 거기 때문에 장비 재료는 여기 있는 이 3단계만 사면 됩니다. 이거는 부족하니까 반드시 40개 다 모으시고요. 그리고 제작핵 같은 경우는 장신구 사라 그랬는데 나머지는 좀 애매한 게 이것도 너무 비쌉니다. 빵 450개랑 이거를 바꾸는 건데 저는 그나마 장신구 정도는 바꿀 수 있다고 봤는데 사실 뭐 장신구도 빵 아까우면 안 바꿔도 돼요. 저는 바꾸긴 할 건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좀 고민해 보시고 저 같으면 빵 450개랑 제작핵을 바꾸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나마 가져가면 장신구고 나머지는 글쎄요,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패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드를 가져가야 되는데 사실 이거 보시면 빵 30에 12,000골이라 좀 손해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거랑 이거 있죠. 요거랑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5번으로 골드까지 가져가라 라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가지고 제가 계산해본 결과 이렇게 5개를 구매하는데 들어가는 이 초록색 잎사귀는 총 1130개입니다. 자, 그럼 이제 노란색을 보도록 하죠. 노란색 같은 경우 심플한데 보시면 여기 이 3개 1, 2, 3순위 다 사야 되죠. 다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서 드래곤 룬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나마 사실 거면 1, 4, 5, 6만 사면 돼요. 2, 3번은 아마 안 쓰실 겁니다. 패스하시고 1, 4, 5, 6 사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이것만 사요. 이것만. 마법거를 안 쓰실 거고 물약도 남아도기 때문에 안 쓰실 거니까 이것만 사면 돼요. 그래서 계산해 보면 이게 노란 잎 총 98개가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총 계산을 해보면 대충 계산해봐도 이 노란색이 100개 정도니까 소탕을 한 50번 하면 되겠죠. 왜냐면 여기 50레벨 소탕하면 노란색이 이제 50번 하면 100개가 보이겠죠. 그리고 초록색 나뭇잎 대충 1200개가 모이는데 아까 우리가 필요했던 나뭇잎이 1130개였기 때문에 더 남겠죠. 약간 남는 형태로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50 소탕을 딱 50번 돌면 필요한 보상을 다 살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아직 안 열린 것들 있잖아요. 지금 보스 컨텐츠가 안 열렸는데 여기서 또 보스가 재료를 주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그런 점을 계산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 재료들을 모두 먹을 필요가 없다는 점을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린 거 말고는 구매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왜냐면 너무 효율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사야 될 템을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 55 특성 재료 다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25 장비 재료 구매하시고, 여기 한정구매 20회 골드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계시돌 파편, 1000개 열쇠, 신성가호 열쇠 구매하시고, 제작핵은 장신구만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룬 같은 경우는 1번, 4번, 5번, 6번 구매하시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골드 구매하시면 돼요.
이렇게 구매했을 때 50레벨 소탕 50번만 하면 다 먹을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초록색이 약간 남기 때문에 40레벨 부족하신 분들은 몇 개 정도 이거 깨도 될 것 같긴 해요. 이건 좀 더 계산해 보시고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원석 5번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50레벨 선택할 수 있고 그게 손해보는 게 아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기 보스전이 다음 주에 열리잖아요. 여기 보스전에서 재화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모든 재화를 바꾸기보다는 일단 기다렸다가 교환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빵이 엄청 들거든요. 그리고 또 3주차부터 경군도 걸리기 때문에 또 빵이 모자라는 상황이 오게 되죠. 그래서 다음 주 정도까지 여기를 좀 자원을 많이 먹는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만약에 내가 소탕을 많이 못할 것 같으면 그냥 골드 빼세요. 골드 빼면 대략 한 35번 정도면 되거든요. 그래서 빵 한 900에서 1000 정도로 해결이 되고, 골드까지 다 포함하면 빵을 거의 1500번을 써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점을 좀 계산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자신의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골드까지 가져가 볼 생각인데, 만약 빵이 많이 없는 분들은 그냥 골드 포기하시고 아까 제가 말했던 보상만 챙기고 빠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 이거 보스전에 따라서 저의 영상이 약간은 내용이 달라질 수도 있지만 큰 문맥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